여호수아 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입니다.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막게다에서 립나로 건너가서 립나와 싸웠다. 주님께서 립나도 그 왕과 함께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여호수아가 칼로 그 성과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무찔러서 그 안에 산 사람이라고는 하나도 남기지 않았다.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의 왕에게 한 것과 같이 립나의 왕도 무찔렀다. 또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립나에서 라기스로 건너가서 진을 치고 전투를 벌였다. 주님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 사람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 이튿날 이스라엘은 그 성을 점령하였고 립나에서 한 것과 똑같이 칼로 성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무찔렀다. 그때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왔다. 여호수아는 그 왕과 그 백성을 살아남은 사람이 한 사람도 없을 때까지 무찔렀다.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라기스에서 에글론으로 건너가서 진을 치고 전투를 벌였다. 그들은 그날 그 성을 점령하고 칼로 그 성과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무찌르고 라기스에서 한 것과 똑같이 그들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에글론에서 헤브론으로 쳐 올라가서 그들과 맞서서 전투를 벌였다. 그들이 그 성을 점령하고 에글론에서와 똑같이 그 왕과 온 성과 그 안에 사는 모든 사람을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고 칼로 무찔렀다. 그들은 그 성과 그 성 안에 사는 모든 사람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드빌로 돌아와서 전투를 벌였다. 그는 그 성과 왕과 그의 모든 성읍들을 점령하고 칼로 쳐서 그 안에 사는 모든 사람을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으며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다. 그는 헤브론과 립나와 그 왕에게 한 것과 꼭 같이 드빌과 그 왕을 무찔렀다. 이와 같이 여호수아는 온 땅, 곧 산간지방과 네겝지방과 평지와 경사지와 그들의 모든 왕을 무찔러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으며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의 명을 따라 살아서 숨쉬는 것은 모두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다. 또한 여호수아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사까지 그리고 온 고센 땅뿐만 아니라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모두 무찔렀다. 주 이스라엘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편이 되어 싸우셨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단번에 이 모든 왕과 그 땅을 손에 넣었다. 여호수아는 자기를 따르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과 더불어 길갈에 있는 진으로 돌아왔다.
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의 해설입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가나안 남부를 정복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모리 다섯 왕을 제압한 여호수아는 막게다를 점령한 후 북서쪽 립나로 이동해 그 성 또한 점령하고 왕을 처형합니다. 이는 여리고 전투를 본보기 삼은 것으로 모든 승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에 의해 이루어졌음을 보여줍니다. 이어 남쪽 라기스로 진군해 그 성을 점령하며 게셀의 호람 왕이 라기스를 돕기 위해 온 군대도 격퇴합니다. 이후 동쪽 에글론, 북동쪽 헤브론, 남쪽 드빌까지 모두 정복하며 이중 세 성이 앞서 패배한 왕들의 성임을 언급합니다. 예루살렘과 야무룻은 제외되지만 게셀 왕을 포함해 총 일곱 명의 왕과 성읍이 정복되었고, 이는 가나안 땅 정복의 상징적 완성을 나타내는 완전수 칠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모든 생명을 진멸하며 이를 거룩한 전쟁, 즉 히브리어로 헤렘이라고 여겼습니다. 그러나 본문에서 묘사된 진멸은 실제 전쟁에서 적들을 땅에서 몰아내는 행위로 이해될 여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후에도 진멸된 민족들이 다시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히 인종 대학살로 간주될 수 없으며 당시 전쟁의 문맥 속에서 상징적이고 신학적인 의미를 가진 행위로 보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남부의 산간지방, 평지, 경사지 등 다양한 지형을 아우르는 성읍들을 신속히 정복하고 원정을 마치고 길갈로 돌아옵니다. 저자는 이 모든 승리가 이스라엘의 순종과 하나님의 강력한 개입 덕분임을 분명히 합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명령에 철저히 순종했기에 이러한 빠르고 성공적인 정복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오늘 묵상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의 가나안 정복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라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이 거룩한 사역에 동참했고 모든 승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백성이 그분의 통치를 받아들이고 순종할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어떻게 실현되고 확장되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영적 전쟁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게으름과 미움, 교만과 나태함 같은 어둠의 세력들과 맞서 싸우는 과정에서 확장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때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는 개인의 영역을 넘어 우리가 사는 세상 전체로 이어집니다. 세상 속에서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사랑, 평화를 실현하는 일은 우리의 순종과 헌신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전진하며 가나안 땅을 정복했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말씀에 순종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때 이 땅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더욱 온전히 이루어질 것입니다.